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제69장 주께서 기뻐하시는 봉사. 당신의 무한하신 자비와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빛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 그대들에게 주신 빛을 흑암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비추어 주라. 그대들이 이렇게 할 때에 하늘 천사들이 그대들 곁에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돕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젊은 친구들이여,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해서는 안수받은 목사가 되어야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안수받은 일이 결코 없었을는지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그대들에게 당신의 사업을 행할 수 있는 자격을 주실 수 있으시다. 하나님께서 그대들을 통하여 역사하시사 영혼들을 구원케 하실 수가 있으시다. 그리스도의 학교에서 배운 후에 그대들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면 주께서는 그대들에게 당신을 위하여 말할 수 있는 말을 주실 것이다. 과오에 대한 우리의 과제. 이를 완전히 이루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라. 그러나 그대들이 과오를 범함으로 하나님을 봉사하는 일에서 제외되었다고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고 계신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신실히 활용할 때 그대들은 자아의 불만을 가지게 만들 지식을 얻게 될 것이다. 그대들은 그릇된 모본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유해한 습관들을 제해버릴 필요를 느끼게 될 것이다. 부지런히 일하면서 그대 자신에게 매우 귀중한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보충해야 할 빈자리가 생길 때 그대들은 더 높이 올라오라고 하는 말을 들을 것이다. 그대들은 이 부름에 마음이 내키지 않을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믿음으로 전진하라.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업에 새롭고 거짓없는 열심을 불어넣으라. 영혼들을 구주에게로 인도하는 비결은 크신 교사에게서만 배울 수 있다. 말라가는 초목에 부드럽게 내리는 이슬과 조용한 비처럼 우리의 말들이 우리가 구원하려고 찾고 있는 사람들 위해 부드럽고 또한 사랑스럽게 내려야 한다. 우리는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에 적당한 말을 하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위를 향하여 기도하면서 우리 스스로 기회를 찾아야 한다. 기회가 나타날 때 어떠한 핑계로도 그것을 등한히 하지 않도록 하라. 왜냐하면 이와 같은 기회를 이용하는 것이 곧 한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최고의 사업.
어떠한 사업보다도 뛰어난 사업, 즉 영혼의 정력을 끌어내어 활동시켜야 할 모든 다른 사업 위에 있는 사업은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으신 영혼들을 구원하는 사업이다. 영혼을 구원하는 사업을 그대들의 생애의 주업으로 삼아라. 이것을 그대들의 특별한 필생의 사업으로 삼아라. 이 위대하고 고상한 사업에 그리스도와 협력하라. 그리하여 국내에 또는 외국의 선교사가 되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국내에서 혹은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에서 일할 준비를 갖추고 유능한 자가 되라. 하나님의 사업을 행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힘써 일함으로 구주에 대한 그대들의 믿음을 증명하라. 오 젊은이나 노인이나 완전히 회개하고 주께 돌아와서 그들의 눈앞에 놓여있는 의무에 착수하고 기회가 있는 대로 노력하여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자가 되기를 바라노라.